자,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자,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고요. 자, 제목은 사랑에 대한 올바른 가르침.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요, 사랑장이라고 불립니다. 정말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심지어 이거는 불신자들도 알 만큼 굉장히 유명한 성경이죠. 특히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는 부분, 이런 부분은 분명 불신자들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기독교인은 사랑이 있어야 돼, 사랑이. 근데 기독교인들에게나 비기독교인들에게나 가장 오해받는 말씀이 바로 이 사랑장입니다. 사람들은요, 어떤 사람이 모순된 이야기를 주장을 할 때 다른 사람이 거기에 대해서 오류나 모순을 지적하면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그 사람은 사랑이 없는 사랑이다. 그 사람은 사랑이 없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혐오를 조장한다. 그 사람은 예수의 복음을 따르지 않는다. 라는 식으로 비판을 합니다. 제가 요즘에 또 그런 말을 들었는데요. 꼭 비진리를 지적당하면은 사람들이 예의를 가지고 물고 늘어집니다. 지적하는 게 예의 없다는 것이죠. 근데 왜 그러냐? 사람들이 사랑을 정의할 때 자기를 기준으로 정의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이제 너진독이라는 유튜버가 사랑을 해야 된다, 뭐 예수의 사랑이 핵심이다 라는 주장을 했는데, 그 사람이 주장하는 사랑은 일단 성경에 나오는 사랑은 아닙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랑은 그래 우리 사랑하자, 이런 게 성경에 나오는 사랑은 아니죠. 자, 먼저 일 절부터 조금 읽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무리 훌륭한 지식과 영적인 통찰력을 가진 말을 할지라도 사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말을 하지 않으면 그 말은 듣는 사람에게 꽹과리 같은 소리가 된다. 아무리 영적인 좋은 이야기를 할지라도. 그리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다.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고 또 누군가를 진리로 인도한다거나 그런다 할지라도 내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또 이게 참 삼 절 말씀이 특이한데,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이거 보면은 희생이라는 개념이 나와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 참 아마 이해하기 어려운 걸 거예요. 성경은요, 희생과 사랑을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희생을 했다고 해서 사랑을 하고 있는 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희생이 자기 만족을 위한 희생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도대체 천사의 방언과 예언하는 능력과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서 희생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럼 도대체 사랑은 뭘까? 자, 우리가 먼저 한 절을 읽은 다음에 다시 와볼게요. 자, 육 절입니다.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두 문장이 붙어 있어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진리를 기뻐한다. 불의를 기뻐하지 않는다, 진리를 기뻐한다. 자, 한국인들이 사랑, 기독교의 사랑이란 단어를 이야기할 때 그 사랑은 무조건적인 용납을 의미합니다만, 근데 예수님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지만 무조건적인 용납을 하신 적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사랑장을 킵을 하고 누가복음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십삼 절. 자, 예를 들어서 예수님 때 어떤 사람이 유산 분쟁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유산을 내 형제에게 명해서 나눠주게 해달라 라는 부탁을 예수님께 합니다. 자, 그랬더니 십사 절에 이 사람아 라고 대답하십니다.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그런 일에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 아마 이 사람은 예수님께 부탁하면 사랑이신 예수님은 도와주시겠지라고 생각해서 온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는 성전 정화 사건이 있는데 십구 장 사십오 절을 보면은 성전에 들어와서 장사하는 자들 내쫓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쫓으셨다라고 합니다. 그들을 내쫓으셨다. 그들을 내쫓으셨다. 자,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는 이런 말이 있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 판결을 피하겠느냐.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독사 새끼들아. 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오해를 하는데 예수님이 욕을 했다. 근데 독사의 새끼는 욕이 아닙니다. 독사의 새끼는 욕이 아니에요. 왜 욕이 아니냐? 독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아들이라는 단어를 쓸 수 없습니다. 새끼라는 말을 써야지 그게 표준적인 표현이에요. 자, 그리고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자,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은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방해하는 자를 만났을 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를 했는가? 자, 십삼 장 구 절부터 보면 좋겠네요. 자, 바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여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며 주의 길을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여기 보니까 복음을 방해하는 자를 만났을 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마귀의 자식아, 이제 넌 곧 맹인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귀의 자식아, 너는 이제 곧 맹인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디도서 일 장 십일 절을 보면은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십 절부터 보면 이 할례파들 불순종하고 헛된 말을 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사람들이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아라. 그들의 입을 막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입을 막아라. 자, 그 다음에 좀 더 뒤로 가서 유다서, 유다서 일 장을 보면 유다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그들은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그들은 죽고 또 죽었다. 또 십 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은 이상 없는 짐승같이 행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이나 사도들이나 진리가 아닌 것을 만났을 때의 태도가 어떠하냐. 지금 다 유다서든 디도서든 사도행전이든 마태복음이든 누가복음이든 예수님의 태도, 사도들의 태도가 왜 이렇게 날카로운지, 진리가 아닌 것을 만났을 때의 이들의 태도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비진리가 아닌 자들을 대할 때 왜 독사의 자식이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그럴까요? 왜 사도 바울이 그 사람은 사탄의 자식이다, 입을 막아야 된다, 내지는 너는 맹인이 된다, 왜 이런 말을 사도 바울이 할까요? 왜 유다가 그들은 이상 없는 짐승같이 행하는 죽고 또 죽는 사람들이다, 뭐 베드로도 그런 비슷한 말을 하기는 합니다. 왜 사도들이 이렇게 거침없는 언사를 쏟아낼까요? 자, 그런 배경 가운데서 다시 한번 사랑장으로 돌아가서 사도들이 비진리에 있어서 태도가 단호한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문제는 지옥에 가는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화를 낸 거는 지옥에 관한 문제죠. 예수님께서 화를 내신 것도 지옥에 관한 문제입니다. 또 사도 유다가 화를 낸 것도 지옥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지옥에 대한 문제를 만났을 때 그분들의 태도는 굉장히 자비 없이 날카롭고 단호했다는 것입니다. 잠언에 보면 이런 말이 있는데, 너는 죽음에 끌려가는 자나 멸망에 들어가는 자를 구하기를 삼가고 나는 그걸 보지 못하였다. 난 못 봤어. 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모르시겠느냐라는 말씀이 잠언 이십사 장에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죽음에 끌려가는 자라는 것은 뭐 물리적인 죽음일 가능성은 높지만, 우리 기독교의 관점에서는 죽음으로 끌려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지옥에 끌려가는 겁니다. 죽는 게요, 어떨 때는 나을 때가 있어요. 기독교 관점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아주 드물게 의인들을 죽이셔서 그들을 환난에서 피하게 하는 방법을 쓰신 때가 있습니다. 아주 드물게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건 뭐냐? 지옥에 던져지는 거죠. 지옥은 어떻게 하면 던져집니까? 비진리를 따라가면 지옥에 던져져요. 예를 들어 유신진화론이라든가. 제가 그 사람들한테 너무 센 말을 하고 싶은데 또 예의를 가지고 얘기하니까, 유신진화론 받아들일 때 예수님의 대속사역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근데 그걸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위험한지 생각조차 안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 논문 몇 편을 봐놓고는 기독교 복음을 송두리째 뽑아서 없애버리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유신진화론? 진화론이 사실이면 원래부터 죽음이 있어왔다는 건데 죽어야지 세대가 유전이 되고 진화가 되죠. 근데 죽음이 원래부터 있는 거라면은 하나님이 아담한테 한 말씀은 반드시 죽으리라. 바울이 이해한 거는 죄로 인하여 죽음이 들어왔다. 예수님, 그럼 예수님에 대한 바울의 언급은 아담의 불순종으로 죄와 사망이 들어왔고 예수님의 순종으로 의와 영생이 들어왔다. 첫사람 아담 때문에 죽음이었지만 둘째 사람 아담 때문에 영생이 온다.
처벌과 하나님의 선물, 은사. 이렇게 지금 대조돼서 로마서 오 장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지고 있거든요. 근데부터 원래부터 죽는 거라면 죽으면 죄의 저주가 아니다. 이렇게 가버리면 당연히 상대에 서 있는 예수님의 순종과 의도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근데 이런 걸 생각을 해보고는 진화론 주장할까요? 그 사람들이 진화론 주장할 때 거기에 분명히 예수의 복음이 약화됩니다. 예수의 복음은 필요치 않게 돼요. 죽음은 벌이 아닌걸. 원래부터 있는 거지. 아니 뭐 너진독처럼 성경을 자기 멋대로 자의적으로 풀면서 아, 예수님의 핵심은 사랑이야. 예수님이 말한 사랑은 그런 게 아닐걸요? 예수님이 너진독을 보면 분명 독사의 자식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이 위선자야, 너는 사람이 보기에는 옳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너희 중심을 안다. 너진독의 사상을 받아들이려면은 성경을 문자적으로 사실이라는 거를 뭐 거부해야 되고 그냥 그러잖아요. 성경 쓴 사람들 거짓 선지자가 있다고. 그런 소리를 어떻게 아주 겸손하게 온유하게 성경 쓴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들이야. <laughs> 진짜 무례한 거 아니에요? 진짜 무례한 거 아니에요? 와, 모세가, 요셉이, 또 바울이, 야고보가 어떤 심정으로 살았는지, 요셉은 성경 저자는 아니지만 사무엘이 어떤 심정으로 살았는지, 예레미야가 어떤 심정으로 살았는지, 에스겔이 어떤 심정으로 사역을 했는지, 이사야가 어떤 심정으로 사역하다가 살해당해서 죽었는지, 그런 거 정말 눈곱만큼도 모르면서 그 사람들 거짓 선지자야. 말은 쉽죠. 그러면서 사랑이 중요해. 사람을 그렇게 명예를 죽여놓고는 사랑이 중요하다니. 완전 예수님 머리 꼭대기 올라가 있잖아요. 성경 저자 머리 꼭대기 올라가 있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 받아 말했다고 사도 바울은. 근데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면은 저한테 사랑이 없대요. 제가 언제 지옥에 가는 문제가 아닌 문제를 가지고 사람한테 지적한 적이 있나요? 없어요. 없어. 저는 운전할 때나 뭐 할 때나 엄청나게 큰 잘못을 해도 별로 화를 내지 않습니다. 전 크랙션 안 눌러요. 안 누른 지 한 몇 년은 되지 않았을까? 아무리 어처구니없는 상황을 만나도 다 웃어 넘겨요. 근데 진리를 비트는 일, 다른 사람들 미혹하는 일만큼은 그건 예외입니다. 그건 비판을 해야 돼요. 아주 강하게 비판해야 돼요. 야, 유신진화론 따라가? 로마서 오 장 제대로 한번 읽어봤어? 그걸 받아들인 게 어떤 건지 생각이나 해봤어? 예수님의 순종을 어떻게 격하시키는지 한번 고민이나 해보고 그런 말 하는 거야? 정말 영접해보고 회심해보고 그런 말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말을 그런 말을 그만할 건가? 박진영도 어 그거 성경 우리에게 쓴 거 아니에요. <laughs> 도대체 그 말이 얼마나 무섭고 심각한 말인지. 그만하라는 거예요. 그들의 입을 닫으라는 말씀이 있는 것처럼. 그만해라. 그 말을 그만해라. 너에게 듣는 자는 멸망을 당하게 된다.
성경 육십육 권이 얼마나 상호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 연결되어 있는 상호 유기적인 성경 말씀을 여기저기를 같이 살펴보면서 진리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고, 어 이거 진리가, 이거 말씀이 불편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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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버리자 말씀을. 그거 우리에게 쓴 말씀은 아니에요. 그거 당신에게 해당하지 않습니다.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 말씀이 당신에게 해당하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 말에 무슨 엄청난 문제가 있다는 거를 본인이 알고 나는 걸까? 겸손하게 성경 말씀 대부분 당신에게 해당하지 않아요. 아주 겸손하죠, 제가. 당신에게 해당하지 않아요. 바리새인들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옳아 보였어요. 의로워 보였어요. 근데 예수님은 그들의 위선을 눈치챘어요. 성경 쓴 사람들 거짓 선지자다. 성경 대부분 당신에게 해당하지 않는다. 당신에게 한 말 아니다. 이런 말을 하는 그 사람들의 본질은 교만 그 자체예요. 어떤 바리새인도 성경을 함부로 죽이려 드는 사람은 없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죽이려고 드는 사람들은 없었어요. 이런 관점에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보면은, 자, 십삼 장, 자, 일 절부터 사십 볼게요. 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굴에 울리는 꽹과리가 되었다. 이분이 말하는 천사의 말, 사실 그 메시지의 본질 속엔 뭐가 있냐면 그 사람의 영혼을 살려야 되는 생명의, 생명을 구해야 되는 이 의무가 들어 있습니다. 내가 예언한 능력에 있어서 모든 성경의 비밀들 혹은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이 행동하고 있다면, 사랑이 없이 말하고 있다면, 그 사랑이 이 사랑이 뭘까 도대체? 그냥 모든 걸 다 용납하고 허허 하는 이런 사랑은 절대 아닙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내 몸을 불쌍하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 유익도 없느니라. 근데 사랑이 없으면 도대체 바울이 말한 사랑은 뭘까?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은 생각하지 아니하며. 육 절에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그들을 살리기 위한 사랑. 그들을 살리기 위한 사랑. 사실 이걸 구원 받아봐야지 이런 사랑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원을 받아봐야지 내가 내 자신의 영혼이 거듭나기 위해서 얼마나 날카로운 진리를 나 자신에게 적용을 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쳐본 적이 있는가. 회심을 해본 적이 있어야지 다른 사람을 회심시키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회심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떤 메시지를 줘야 하는가. 누가 게임 중독이고 술 먹었다고 해서 그런 사람들이 상담을 했을 때 저 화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문제는 걔가 진짜 잘못한 게 아니에요. 진짜 잘못하고 있는 게 뭐 알코올에 중독이 됐다, 뭐 게임에 중독이 됐다, 뭐 내가 욕을 한다, 이런 게 정말 주-, 잘못된 게 아니에요. 정말 잘못된 거, 그 사람을 파멸시킬 수 있는 정말 잘못된 건 분명 다른 데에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현상이 그런 일들인 거죠. 그런 일들을 보고 저는 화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죄인의 모습이니까요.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 마주할 용기가 있는지예요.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자기의 죄와 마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왜냐하면 그래야 회개를 하니까. 그래야 회개를 하고 그래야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니까죠. 아, 형제님 잘 될 거야. 아무 문제 없어. 아무 문제 없어. 이렇게 얘기하면요, 걔 죽어요. 제가 거듭이 나봤기 때문에 다른 사람 죽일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말해서 얘를 죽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말해서 평생 회개할 수 없도록 만들어줘야겠다. 하나님의 교회 같은 사이비 종교 다니는 사람한테 어우, 훌륭하신 일을 하고 계시네요. 지금 하시는 일 열심히 하시면 꼭 끝에 가서 보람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요, 보기엔 좋아 보여도 완전 나쁜 사람이에요, 그거는. 너 죽어서 지옥 가라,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차라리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해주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장길자 죽었을 때 한번 회개해봐라. 한번 돌이켜봐라. 그때 가서 자기 잘못된 것을 인정하고 나한테 찾아와봐라. 그게 싸가지 없어 보일지 몰라도 그래야 그 사람이 살 수 있어요. 거듭이 안 나서 교만한 사람한테 너, 너는 잘 깨닫고 있어. 어, 넌 잘못하지 않았어. 이렇게 말해서 저 개를 죽일 수 있어요. 개를 회개할 필요 없게 만들어서 죽일 수가 있다고요. 근데 전 그렇게 웬만하면 그런 태도를 잘 안 하죠. 기독교인들 회개 못 해가지고 평생 동안 저주받고 살다가 죽어서 지옥 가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자기들이 왜 저주받고 있는지 이유조차 몰라요. 이유조차. 이유조차. 이유조차 모릅니다. 회개할 수 있도록, 죄와 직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도와줘. 근데 사랑을 가지고라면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자, 여기 네 죄야. 한번 마주보고는 뭐 죽든지 박 터지든지 자멸하든지 알아서 해. 이런 태도는 아니에요. 죄랑 직면을 하는데 죄랑 직면하게 만들어 놓고는 그 죄와 직면하는 사람 뒤에 조용히 지켜보고 있어요. 무너지면 일으켜주려고. 무너지면 일으켜주려고. 자, 죄랑 직면해봐. 안녕. 이런 태도가 아니에요. 직면해서 회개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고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정말 참 회개를 할 수 있도록. 또 무너질 때 일으켜주려고. 분명 말은 세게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 근처에 제가 있어요. 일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사랑이 모든 걸 참고 모든 걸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걸 견딘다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도 바울과 예수님의 말투 혹은 그분들의 행동과 태도와 비교해서 이 말씀을 보면 이분들은 비진리에서는 단호하지만 그런 말을 할 때 결코 죽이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죽이려고, 죽어라! 죽어라! 심지어 하나님도 이단이나 하나님도 악인을 봤을 때, 보셨을 때 죽어라! 라는 태도로 말씀하시진 않아요. 그들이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무섭게 말씀하십니다. 요즘 애들이 참 마음이 약하죠. 그래서 이 회개라고 하는 이 관문을 넘을 수 있을지. 회개가 너무나도 아픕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게요, 너무나도 아파요. 너무나도 아픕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너무나도 눈물 나요. 왜냐하면 자신의 가장 숨겨져 있는, 숨겨놓은 밑바닥까지 직면해야 되거든요. 내가 진짜 최악 중에 쓰레기구나라는 걸 직면해야 되거든요.
직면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참된 회개가 일어납니다. 참된 회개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게 얼마나 정말 잔인하고 깊고 진한 경험인지 평생 다시는 죄를 따라가지 않으려고 사람이 바뀔 정도로, 평생을 죄를 따라가지 않을 정도로 바뀔 정도로 굉장히 깊고 진한 회개를 해야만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분명히 가룟 유다도 어느 정도는 자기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예수님을 따랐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가룟 유다의 회개는 깊고 진하지 않았어요. 그 사람의 회개는 되게 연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유혹이 찾아왔을 때, 그 사람에게 마귀가 찾아왔을 때 그 사람은 쉽게 넘어가 버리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 대놓고 얘기하실 때에도, 대놓고 그게 자기를 가리켜서 얘기하시는 것을 알았을 때에도 마음을 멈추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가룟 유다의 회개는 너무나도 얕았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베드로나 유다의 회, 베드로나 바울의 회개는 어떻습니까? 너무 진해요. 너무 진해요. 다 큰 성인이 나가서 무릎 꿇고 오열을 했어요. 오열을 했어요. 예수님 그렇게 되실 거를 알고 계셨어요. 사도 바울 어땠습니까? 밥도 못 먹고 물도 못 마실 정도로 오열을 했어요. 하나님도 예수님도 그렇게 될 걸 알고 계셨어요. 아마 현대인들이 이렇게 말하겠죠. 야, 사람을 저렇게까지 몰아붙이다니 하나님 예수님 너무 잔인하다. 너무 잔인하다. 우는 사람에서 빨리 달래줘야지. 근데 하나님 예수님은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가 회개할 때 멀찍이 떨어져서 보고 계셨어요. 왜냐하면 그 시간은, 그 고통은, 그 아픔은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이 거듭나고 새로 태어났는데 필요한 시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바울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죽을 때까지 자기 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진했거든요. 하지만 우리 모두는 다 알아요. 바울이 천국 갔다는 거. 베드로도 천국 갔다는 걸 압니다. 가죽만 단면만 잘라서 보면은 야, 예수님 하나님 사랑이 없다. 저렇게 아픈 데 던져놓고는 놔두고 방관하시다니. 자, 그렇게 사람이 진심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사실 그런 면에서 저도 좀 더, 좀 더 단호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요. 먼저 십삼 절을 보면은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도 어렵죠. 아니, 천국 가는데 믿음이 필요하고 소망은 이제 우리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호프, 소망, 희망은 있어야 되거든요. 이길 수 있을 거야. 이게 믿음, 소망이 정말 중요한데, 특히 믿음이 중요한데 왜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하는 걸까? 자, 이것을 알려면은 팔 절부터 보면 됩니다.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나 온전한 것이 왔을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은 폐할 것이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던 것들은 끝나게 될 것이다. 성경 해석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을 만나서 온전히 알게 되면 더 이상 성경 해석하지 않게 되겠죠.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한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달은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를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는 주님이 나를 아시는 것처럼 내가 온전히 알게 되리라. 왜 사랑이 제일이냐면은, 믿음이라는 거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게 만드는 힘이거든요. 절망 가운데서 뭔가를 보이게 만드는 힘이 바로 믿음이에요. 소망이라는 것은 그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보는 걸 소망이라고 하죠. 근데 이 믿음과 소망의 공통점이 있는데 이 두 개는요, 천국이 완성되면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천국이 완성되면 필요 없어지는 게 믿음과 소망이에요. 천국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소망이 필요 없게 돼요. 천국에 들어갔을 때 우리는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게 돼요. 그때는 우리가 주님을 대하여 마주 봅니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서도 지속돼야 되는 것, 지속되는 것이 있으니 바로 사랑이에요. 천국에 들어가서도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또 우리의 같이 천국 들어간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 것은 천국에서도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영원히 계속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셋은 항상 있어야 한다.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한국인들이 정말 잘 오해하는 개념인 사랑, 기독교의 사랑, 사랑의 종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봤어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거 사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희생하는 거 사랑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말해서 넌 사랑이 없어, 희생하지 않으니까. 근데 바울이 말한 사랑은 단순히 그렇게 희생하는 거, 단순히 그렇게 다 용납하는 게 절대 아니었다는 점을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누군가를 천국 가게 하는 사랑을 품고 계십니까? 한번 자문해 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랑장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요즘처럼 지옥 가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가 있을까요? 근데 이 문제에 대해서 침묵하고 단지 좋은 사람으로 있으려 하면서 나는 사랑이 있어 라고 얘기하는 위선에 빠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다른 사람, 지옥 가는 다른 사람 봤을 때 회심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채찍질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지켜보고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먼저 내가 내 자신을 무섭게 몰아치면서 죄로부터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뒤에서 격려하고 밀어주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